강문경이 최근 주변 선배 가수들에게 제일 자주 듣는 이야기가 있다고 해 모두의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. 선배들이 강문경을 볼 때마다 입을 모아 말하고 있다는 이야기는 과연 무슨 내용이었을까요? 강문경은 최근 역대급 인파가 몰린 한 야외 행사에서 가장 마지막을 장식하는 메인 가수로 등장했습니다. 레전드 히트곡과 유명 커버곡들을 열창한 강문경은 엄청난 팬들의 환호에 어쩔 줄을 몰라하는 모습이었는데요. 마이크를 잡은 강문경은 오늘 진짜 목이 터져라 제 이름 외쳐주시고 노래도 따라 불러주신 팬 여러분들 그리고 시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. 그리고 엄청나게 추운 날씨에도 멀리에서 찾아와준 우리 뽕신사랑분들 진짜 감사합니다. 라며 자신의 팬카페 회원들을 향한 인사도 잊지 않는 모습이었죠. 강문경은 이어 요즘 선배님들이 절 볼 때마다 항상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. 우리 뽕신사랑분들이 그렇게 매너가 좋고 질서도 잘 지키신다고 인상적으로 보셨다는 말을 정말 자주 해주십니다. 그만큼 여러분들이 제 무대가 아니더라도 다른 선배님들 무대에 크게 환호해주시고 응원해주신 덕분에 저까지 그 혜택을 받는 것 같습니다. 라며 팬카페 회원들을 향한 애틋한 마음을 전해 큰 감동을 안겼습니다. 실제로 강문경 팬덤은 많은 가수들에게 극찬받았을 만큼 질서뿐만 아니라 공연 관람 매너도 대단하다고 하는데요. 강문경이 선배 가수들에게 비슷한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굉장히 뿌듯해했을 것 같네요.